레인보우 출신 배우 김재경이 극비 결혼 이후 중단발 히피펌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스타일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재경은 지난 2024년 조용히 결혼 소식을 전하며 비공식 결혼식 이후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김재경의 과감한 헤어스타일 변화입니다. 중단발 layered S컬 히피펌은 그녀의 건강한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히피펌 스타일은 잔잔한 작은 컬을 통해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주며 얼굴형 보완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트렌디함과 자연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김재경의 히피펌은 이동 중에도 편리하고 다양한 사진을 찍기 좋은 헤어스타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가 까다로운 만큼 사전 체크가 필수입니다. 김재경처럼 히피펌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미용실에서 충분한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스타일링 후 홈 케어가 중요하니 수분감을 유지할 제품을 추천합니다. 결혼 후 성숙한 매력과 자유분방함을 동시에 보여준 김재경의 히피펌 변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 트렌드에 도전해보세요.